대한민국 프로야구계가 2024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천재 타자 김도영으로 인해 그야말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KBO 리그에서 역대급 활약을 펼치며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은 김도영은 그 실력뿐 아니라 굿즈, 특히 유니폼 판매를 통해 구단과 자신의 수익 구조까지 혁신적으로 바꿔놓고 있죠. 지난 8월 김도영의 기념 유니폼은 예약 판매 하루 만에 무려 5만 장이 팔려나가며 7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매출을 기록했는데요. 그리고 예약 판매 마지막 날까지 약 7만 장이 팔리며 그 수익은 무려 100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가 세운 월간 10홈런, 10도루 달성 기념 유니폼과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 기념 유니폼은 KBO 역사상 유례없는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김도영을 리그의 대표 슈퍼스타로 자리매김시켰죠. 유니폼 한 장에 13만 9천 원이라는 적지 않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김도영의 상징적인 기록을 소유하고 싶어하며 그 열정이 곧 수익으로 연결되고 있는데요. 단순한 기록 이상의 가치를 지닌 이 유니폼은 김도영의 인기를 상징하는 아이템으로 팬들은 물론이고 야구계 관계자들조차 그 판매 성과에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인상적인 기록들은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고 있으며 그로 인해 기아 타이거즈는 물론 KBO 리그 전체가 유례없는 흥행을 경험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모든 시선은 김도영의 내년 연봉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올해 연봉 1억 원을 받은 김도영은 그동안의 활약과 유니폼 판매로만 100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창출했고, 이에 따라 김도영의 2025 시즌 연봉이 크게 오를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내년 최소 5억 원 이상의 연봉을 받을 것이라 예측하고 있으며, 만약 그가 한국 시리즈에서의 활약과 시즌 MVP를 수상할 경우 더 큰 연봉 상승을 기대해도 될 것이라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죠. 이번 연봉 협상에서 김도영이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지, 그의 연봉 상승이 또 하나의 기록으로 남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은 이제 KBO 리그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2024 시즌 기아 타이거즈를 이끄는 핵심 타자로 활약하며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 김도영은 이미 KBO 리그 최강 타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김도영의 맹활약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기록으로 끝나지 않았죠. 그의 활약은 상징적인 굿즈 판매로 이어졌으며 그 중에서도 김도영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상상 이상의 수익을 구단과 김도영 본인에게 안겨주고 있습니다.
먼저 김도영의 유니폼 판매는 그가 KBO 리그에서 기록한 성과들을 기념하기 위해 제작되었는데요. KBO 리그 최초로 달성한 월간 10홈런, 10도루 기록과 프로야구 역사상 두 번째이자 최연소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 기록을 기념하는 두 가지 유니폼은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죠. 지난 8월 21일 기아 타이거즈의 공식 팀 스토어에서 이 유니폼들이 예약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팬들은 경쟁적으로 주문을 넣었는데요. 그 결과 단 하루 만에 무려 5만 장이 판매되며 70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했고 최종적으로 약 7만 장이 팔리며 100억 원에 가까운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이와 같은 유니폼 판매 수익은 김도영 본인에게도 큰 보상을 안겨주는데요. KBO 리그는 선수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 판매로 인한 수익의 일정 부분을 해당 선수에게 지급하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보통 유니폼 한 장당 약 5,000원의 인센티브가 선수에게 주어지며 김도영이 판매한 유니폼만으로도 그는 올해 연봉 1억 원을 이미 초과하는 금액을 인센티브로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경기에서의 성과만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수익 구조가 다각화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성과는 김도영의 내년 연봉 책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예정인데요. 현재 김도영의 연봉은 1억 원에 불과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내년 시즌 최소 4억에서 5억 원 이상을 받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KBO 리그 역사상 4년차 선수가 이처럼 빠른 속도로 연봉이 상승한 사례는 극히 드물지만 김도영의 경우는 그 실력과 인기를 고려했을 때 이례적인 연봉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것이 야구계의 중론이죠. 특히 김도영의 기록은 여전히 진행 중인데요. 현재 35홈런, 38도루를 기록하고 있는 그는 국내 선수 최초로 40홈런, 40도루 달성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만약 김도영이 이 기록을 달성할 경우 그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이며 2025 시즌 연봉 협상에서 큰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또한 그는 이미 이번 시즌 페넌트레이스 MVP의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으며 한국 시리즈에서의 활약 여부에 따라 그의 연봉은 또 한 번 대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야구 전문가들은 김도영의 내년 연봉이 단순한 인상에서 그치지 않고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는 김도영의 유니폼 판매 수익과 기록적인 성과 덕분에 올 시즌 구단 수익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죠. 이와 더불어 김도영이 KBO 리그 최연소 MVP를 수상하게 된다면 그의 연봉은 그 어떤 선수보다 빠르게 상승할 것이며 그가 남길 기록들은 단순히 경기장에서뿐 아니라 연봉에서도 또 하나의 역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김도영의 기록 유니폼은 예약 주문 폭발로 배송이 늦어질 전망인데요. 기아 타이거즈 팀스토어는 지난 9일 김도영의 기록 유니폼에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린다라며 당초 생산 준비된 수량보다 많은 주문으로 인해 해당 제품의 제작 및 배송 일정은 오는 10월 말부터 내년 1월까지로 예상된다라고 공지했죠. 그러면서 최대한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예정보다 길어진 제작 및 배송 일정으로 인해 오는 13일까지 주문 취소 접수를 진행하고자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유니폼 한 개에 13만 9천원이란 적지 않은 가격이지만 기아가 예상한 수량보다 훨씬 많은 수량이 사전 예약 구매된 것인데요. 당시 기아 관계자는 1, 2만 장 정도 팔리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실제로 주문이 3배 넘게 폭주하며 약 7만 장 정도가 팔린 것으로 알려졌죠. 여기에 더해 기아 타이거즈는 김도영의 최연소, 최소 경기 30홈런, 30도루 유니폼을 준비하고 있고 만약 김도영이 잔여 경기에서 KBO 리그 사상 두 번째이자 한국인 최초 40홈런, 40도루를 기록하면 해당 기록 유니폼은 주문량이 어느 정도일지 감조차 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김도영은 이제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KBO 리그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는데요. 그의 활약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야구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김도영이 내년 시즌 어떤 기록을 세우고 어떤 연봉을 받게 될지 그 과정은 야구팬들뿐 아니라 야구계 전체에 큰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는 그에게 또 어떤 보상을 할지, 그리고 김도영은 그 기대에 어떻게 부응할지 2025 시즌을 앞두고 벌써부터 뜨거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